스트레스 반응은 유전자에 새겨진 본능이라 우리가 스트레스를 안 받고 살 수는 없을 것입니다. 하지만 현명하게 그 스트레스를 다루는 방법 또한 없진 않겠죠. 첫 번째, 스트레스의 내용을 글로 명확히 적어보는 것입니다. 스트레스는 실제 별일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나는 생명의 위협을 받는 것처럼 긴장하고 고통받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이럴수록 내가 받고 있는 이 스트레스의 실체를 종이 위에 가감없이 적어보고 이것의 실체와 범위, 그리고 이것으로 인해 나에게 닥칠 불행의 정도까지 그 스트레스의 범위를 정확하게 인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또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것과 해결할 수 없는 것을 정확히 파악하고 구분해서 해결할 수 없는 일에 불필요한 에너지를 소모하고 고통을 겪지 않도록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 두 번째, 심호흡, 명상 등 신경을 이완하는 활동입니다. 어떤 내용의 스트레스였건 간에 우리 몸은 이성으로 인지되는 어려움보다 훨씬 더 큰 생명의 위협을 받는 상황으로 받아들이고 벌벌 떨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과정은 전반적으로 교감신경의 과잉 흥분에서 비롯되는 것인데요. 그래서 교감신경을 차분히 가라앉히고 반대로 부교감신경을 끌어올려 긴장으로부터 벗어나도록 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바로 복식호흡, 즉 깊게 숨을 들이쉬고 내뱉는 것이고요. 그리고 천천히 눈을 감고 편안하게 이완하는 명상 등의 방법이 있겠습니다. 네 번째, 가벼운 근력과 유산소 운동 등 신체 활동입니다. 운동은 엔돌핀의 분비를 촉진하여 스트레스를 잊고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우리 몸이 긴장 상황에서 벗어나 편안하게 이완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. 스트레스 안 받을 순 없지만 현명하게 처리해낼 수는 있습니다. 일회성의 일탈과도 같은 술, 담배에 의존하지 마시고 오늘 말씀드린 과정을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.